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랬잖아요. 어, 구해보면 되는데. 아, 이 멘트의 이 조건. 자, 우리가 n을 구하고 싶어요. 지금 자연수 n을 구하고 싶은데 n이 어디 있나 봤더니 n이 요 안에 들어있어요. 요 안에. 요 n에다가 뭐 이도 넣어보고 삼도 넣어보고 자연수를 넣을 수 있다는 건데, 그쵸? 그러면 요 값하고 요 값이 있을 텐데 그때 얘가 똑같은 같은 자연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n에 지금 여기 여기 여기인데 이것만 봐서는 추론이 안 되니까 식을 저 멘트를 식으로 한번 바꿔보려고요. 이렇게요. 그래서 요 값이 있겠죠. n에 자연수를 넣었을 때 요 값. 자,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요. 자, 여기다가 넣었을 때 요 값도 있을 텐데 이게 자연수다라는 거죠. 같은 자연수. 그럼 얘가 누구냐 그랬을 때 우리가 보통 자연수는 m이라고 많이 놓거든요. 그래서 아, 누군지는 모르지만 m이라는 자연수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거죠. 저 조건을 이렇게 한번 놔보려고. 자, 그러면 로그 표현이니까 우리가 뭐로 바꾸고 싶냐면 지수 표현으로 바꿔서 하면 되잖아요. 로그는 지수 표현으로. 그럼 얘를 한번 바꿔보죠. 이렇게 이렇게. 요거 가지고 해보시면 자, 엔에이 마이너스 에이 제곱 요게 이의 엠승이다. 이렇게 지수 표현으로 바꾼 거야, 이게. 됐죠? 그다음에 요것도 해볼까? 예. 자, 그러면 엔비 마이너스 비 제곱 요게 뭐냐? 이의 엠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이제 고일 때 배웠던 인수정리라는 파트가 있었어요. 인수정리. 인수정리라는 파트처럼 비슷한 결인 거죠. 즉, 얘를 보고서 뭘 유추해 볼 수 있냐. 그러면 A, B가 식이 똑같잖아요. 식이 똑같다. 그럼 도대체 A, B는 어떤 A야? 여기서 말하는 A, B는 실제로 A하고 B 자리가 X의 자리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이 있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이 있었고 여기다가 A, B를 대입했더니 영이 된 거니까 이거의 두 근이 A, B구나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로그 표현을 지수 표현으로 바꾸고 지수 표현 바꿨더니 어? 이 차 방정식 꼴이네? 라고 해서 이 차 방정식까지 끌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식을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됐죠? 자, 이건 정리 좀 해볼까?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엔엑스 더하기 이의 엠승이라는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거기에 두 근이 A, B다. 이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가 요 첫 번째 조건을 가지고 끌고 들어온 거야. 좀 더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식으로 끌고 들어온 거죠. 괜찮나? 이렇게. 그럼 얘가 뭘 물어보는지 볼까? 얘. 자, 근데 이 두 번째 조건이에요. 두 번째 조건. 야, 자연수 n, n에다 자연수 넣으면 이제 일로 들어가는 거야. 어디로? 일차항 계수 자리로 들어가는 거야. 일차항 계수 자리로 들어가는데, 자, 그랬을 때 요 조건을 만족하는 A, A하고 B라는 실수가 존재하는 것만 n으로 인정하겠대. 두 번째 조건이야.
저게 뭐야? 그냥 바로는 해석이 안 되잖아. 근데 봤더니 B하고 A가 있는데 B 빼기 A면 어? 두 근의 차잖아. 아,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얘기하는 거구나. 여기서 이제 끌고 들어간 근과 계수의 관계. 됐나요? 자, B 마이너스 A 바로 구하셔도 되고요. 혹은 우리가 어, 이렇게 그냥 곱셈공식 변형식으로 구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 근의 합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에이비 이렇게 해서 얘를 구해보시면 될 거다. 이렇게. 그러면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 어떻게 나오나 해볼까? 자, A 더하기 B가 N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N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두 근의 곱이 이의 M승이니까 여기다 이의 M승 넣을게요. 그럼 이의 M승에다가 사 곱하니까 이의 M 플러스 이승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괜찮지? 이렇게. 자, 그런데 어차피 얘는 지금 양수잖아. B 마이너스 A는 양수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양변 그냥 제곱해서 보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냥 이렇게. 자, 제곱하면 영보다는 어떻고? 크고. 자, 사분의 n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바꾸려고요. 어, 이걸 대입하는 게 낫지. 이것도 루트 씌워서 넣는 게 좀 불편하니까. 어차피 루트 씌워서 넣어도 제곱할 거니까. 미리 제곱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이거 저기다 넣어보자. 저 부등식. 이게 두 번째, 얘가 말하는 이 부등식을 만족했으면 좋겠다 이건데, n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아, 이 상태는 우리가 좀 많이 보게 되는 부등식의 꼴인데, 이게 뭐냐? 항상 이런 부등식을 풀 때는 음, 문자가 누구누구 있는지, 변수가 누구누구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n이라는 변수가 있어요. n은 뭐야? 자연수야. m이라는 변수도 있죠. 근데 m도 뭐냐? 자연수입니다. 그래서 n과 m은 자연수야, 자연수. 어? 그러면 이거를 n에 대해 정리할지 m에 대해 정리할지를 결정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자, n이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렇게 정리할지, m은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렇게 정리할지 문제에 따라서 얘가 편할 때가 있고 얘가 편할 때가 있죠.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가시면 돼. 근데 지금 우린 누구 구하는 거냐 하면 n 구하는 거거든. n. n 구하는 거니까 요게 편할 것 같아. n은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엔 m에 관한 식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m에다 막 숫자 넣으면서 구하는 거지. 어? m을 구하세요 그랬으면 이렇게 바꾸는 게 낫겠죠. 이해갔나요? 음, 그래서 저는 m만 남겨놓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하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식 하나 정리하고요. 자, 이렇게 묶어서 또 식을 정리해야 되겠죠? 첫 번째 식 보세요. 자, m만 남겨놓으면 n제곱이 이렇게 끝나네. 이거 그냥 이항만 하면 그냥 n에 대해 정리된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요 니은식 봐봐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해볼게. 그럼 이거 이를 좀 넘길까? n제곱에 사분의 n제곱 빼봐. 그러면 사분의 삼 엔제곱이지. 자, 이의 n 플러스 이승 이렇게 되잖아. 그럼 그냥 똑같이 n제곱만 남기는 게 낫겠죠? 그래서 삼분의 사를 이쪽으로 넘, 넘기세요. 사분의 삼 이쪽으로 넘기세요. 삼분의 사죠? 사 곱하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되네. 그치? 그래서 아, 정리를 해봤더니 n제곱을 가운데다 놓고 우리가 n제곱 이렇게 놓는다면, 자, 얘, 아, 얘, 얘부터 써야 되겠다. 이의 m 플러스 이승보다는 얘는 큰 거야. 이렇게. 아, 그리고 누구냐? 그러면 삼의 이분의 m 더하기 사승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죠. 그래서 자, 첫 번째 요 멘트를 간단히 한 게 요 이 차 방정식이고요. 요 두 번째 요 멘트를 부등식으로 좀 깔끔하게 정리한 게 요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해야 돼. 정리해. 정리. 정리한 다음에 이제 넣는 거야. 어, 넣는 거지 뭐. 어, 뭐냐? n 구하는 건데 m 자리에다 우리는 뭐 넣는 거냐? 그러면 자연수 넣는 거죠. 자연수 넣어서 n이라는 자연수를 구할 거야. 물론 제곱 없애도 되는데 그러면 루트 씌워주면 계산이 더 어려우니까 제곱은 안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막 넣는 거죠. 어, 제가 하나 넣어볼게요. 그냥 m에 하나 일 넣어본다면, m에 일 넣는다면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이의 삼승? 그럼 팔이네, 팔. 팔보다는 크고 누가? n제곱이. 자, 여기다 한번 넣어봐라. 이의 오승이니? 삼십이? 그러면 삼분의 삼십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죠? 삼분의 삼십이가 대략적으로 얼마야? 얼마야? 구 점 얼마 얼마야? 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럼 n에 들어갈 수 있는 거 그냥 넣어봐야지. 자연수니까. 자연수. 그러면 삼은 들어가겠네. 그죠? 그래서 n이 삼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어, 똑같이 이제 m에도 이 넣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넣어봐, 이. 여기다가. 그럼 이의 사승 십육. 십육보다 크고. 여기다 이 넣어볼까? 그러면 이의 육승. 육십사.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럼 얘가 지금 얼마야? 이십일 점 뭐뭐. 그럼 n이 될 수 있는 게 뭐 있나? 사는 안 되겠다. 여기 부등호 안, 등호 안 들어가서. 그쵸? 그 다음에 오 되겠죠? 어, 오 안 되네. 그쵸? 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서 되는 건 없네요. 아예 없네, 여기는. 그쵸? 그럼 이제 m을 삼으로 올리면 되죠. 삼. 삼으로 끌어올려보면 이의 오승 삼십이. 이거보단 크네. 얘 해볼까? 이의 얼마야? 칠승? 백이십팔? 백이십팔? 삼분의 백이십팔? 이게 얼마니? 삼, 사십이, 삼, 이, 사십이 점 뭐뭐? 그럼 n이 육 되겠네? 육의 제곱 삼십육이니까 칠은 안 되고, 그치? 그래서 n 육 되고, 여기 아까 삼 되고. 됐죠? 근데 이제 또 구하는 거야. 어디까지 구하냐면 십 이하라고 했거든. 십 이하. 그러니까 십 이하까지 나올 때는 다 하셔야 되는 거죠. 그쵸? 하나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m에 사, 여기까지 해보고, 해보지 뭐. 사 넣으면 얼마야? 이의 육승? 이의 육승이면 육십사.
맞나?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자, 여기다 이의 팔 승. 그러면 이백오십육. 삼분의 이백오십육이면 얼마야? 대략적으로. 이 대략적으로 얼마냐, 이게? 삼, 팔에 십사, 삼, 오, 십오, 삼, 팔십오 점 얼마 얼마네? 그럼 n이 될 수 있는 게 누구냐? 그러면 칠, 칠의 제곱 들어가네? 칠, 칠에 사십구, 팔, 팔도 들어가네? 팔, 팔에 육십사. 됐죠? 더는 안 들어가네? 그래서 칠하고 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네요. 맞나요? 되는 거 맞나요? 칠의 제곱, 어, 칠은 안 되지? 칠이 아니죠? 죄송해요. 팔도 안 되네? 팔의 제곱 육십사 안 되고, 구, 구, 구 되네? 구의 제곱, 구, 팔십일. 이거네. 이겁니다, 이거. 죄송해요. 이거, 이걸 바꾸세요. 자, 이렇게 되면 끝이겠네요. 그쵸? 뭐 더 해보셔도 되는데, 뭐 십 이하라고 했으니까 멈추셔도 되겠네. 예, 예, 예. 삼, 육, 구. 이렇게 세 개 나옵니다. 어, 삼, 육, 구. 잠시만요. 삼, 육, 구. 삼하고 아까 나온 게 육하고 구하고. 맞네요. 여기까지 세 개. 세 개입니다. 세 개. 이렇게. 그래서 지금 더하라고 했나요? 그쵸? 삼, 육, 구 더하시면 답이네요. 그러면 십팔 나와야 되는데 십팔 답이 십팔이 맞네요. 오케이. 여기까지.